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월 이십삼일 금요일입니다. 오늘 제가 본, 오늘이 아니지, 일주일 동안 본 드라마는 닌자의 집이에요. 이걸 일주일에 걸려서 다 봤고, 어떻게 봤냐면 처음에는 조금 집중하면서 보다가 한 일, 이 화 정도까지 시간이 지날수록 너무는 아니고 좀, 좀 지루하고 재미없는 부분들도 있고 막 이렇게 몰입할 수 있는 내용들은 아니어서 이게 몰입감이 좀 떨어져요. 제 기준입니다. 그래서 되게 어렵게 일주일 <laughs> 동안 봤어요. 항상 누워서, 여기 누워서 이제 보면서 봤는데, 아, 힘들게 다 봤어요. 마지막 한 화를 삼 일 전, 이 일 전에 본다고 하면서 계속 못 봤습니다. 뭐 하여튼 그런 느낌이에요. 저에게는. 일본 특유의 그 뭐라, 뭐라 그랬죠? 일본 특유의 그 연출하는 느낌이 있는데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. 약간 우스꽝스러운 것, 말이나 오버하는 행동이나 뭐 이런 것들이 되게 많고 말도 안 되는 개그 드립 치는 것들도 많은데 그런 거는 잘 없고, 약간 이걸 뭐라고 해야 돼? 옛날? 한, 한 십 년? 십 년에서 오 년 전후에 약간 헐리우드 드라마나 영화 스타일의 느낌 연출이라고 해야 되나? 팝 틀어서 막 분위기 잡는 느낌도 그렇고, 뭐 싸울 땐 흘러나오는 그런 팝들 있잖아요. 많이 사용됐고, 액션씬 같은 경우도 속도감이 엄청 떨어지는데 거기에다가 그 뭐라 그럴까, 이게 싱크가 안 맞는 느낌이에요. 우리가 단편적으로 보면은 엑스맨에서 나오는 걔 누구야, 속도 빨리 뛰는 애, 걔가 나올 때 막 그 되게 느려지면서 나오는 그 노래들 있잖아요. 팝이 너무 적절하게 잘 맞고 우리가 봤을 때 와, 이거는 진짜 괜찮다라고 느끼는 그런 느낌들 있잖아요. 왜냐면 걔는 평상시에 너무나 빠른 스피드를 가지고 행동하던 친구가 그 찰나를 그렇게 나타내는 표현이 너무 충격적이게 너무 멋있게 나왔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느낌이어서 그런 게 우리 뇌리에 있다면 <laughs> 여기서의 그 팝과 액션씬은, 아, 이걸 뭐라고 해야 돼, 막 뒤죽박죽이다. 멋있게 보이려고는 한 것 같은데 제 기준에는 그냥 대충 안 맞는 느낌이고, 아, 액션은 정말로 현실성 있는 액션이라고 해야 돼, 이거를 뭐라고 해야 돼, 액션씬은 할 말이 없어요. 일본의 넷플릭스가 제작비를 많이 안 줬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벌어진 건지 나도 잘 모르겠지만, 그리고 이게 약간 캐릭터들의 캐릭터성이 너무 부족해. 알고 있는, 우리가 항상 접해오는, 어, 우리가 기대하는 그 닌자의 기술들, 어? 그런 것들 개개인마다 이렇게 캐릭터마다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입혀서 그런 것들을 조금씩 보여주면서 이 드라마를 끌고 가면은 좋았을 텐데 그런 거는 거의 뭐 잘 보이지도 않고, 음, 그렇다고 해서 드라마가 우리가 반전에 반전에 반전 아니면은 되게 충격적이고 새로운 내용이 있는 드라마는 아니에요. 그냥 되게 노멀한 드라마 내용인데 액션까지 노멀하고 액션도 노멀 이한가? 하여튼 뭐 그런 느낌이고, 그럴 거면 원빈 아저씨 거 옛날 거 그거 갖다 틀어. 그래도 될 것 같아. 원빈 아저씨 부르는 게 훨씬 더 아, 원빈 아저씨가 아니지, 원빈 형님. 원빈 형님 불러서 그 아저씨 때 원빈 형님 지금 이십 년 전 <laughs> 형님 아직 다시 불러야 돼. 이게 뭐야. 이거는 너무 아니었어요. 그래서 초반에 저는 약간 그 가족 구성원들의 이야기들을 담을 때 조금 더 그걸 더 디테일하게 담고 조금 재밌는 요소들을 더 길게 가져가면서 캐릭터성을 더 부여하면서 이야기를 가지고 가도 됐었던 것 같은데, 배경이나 독백 뭐 이런 걸로 시간을 좀 때우는 것들이 많아서 좀 지루한 면이 없지 않아 있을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요즘 너무 빠르게 빠르게 다 진행되니까 속도감들이. 왜냐면 사람들은 지루한 걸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? 그래서 이걸 보라고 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이거 그리고 마지막에 뭐 반전의 이야기를 시즌 투를 노려서 반전의 이야기를 살짝 집어넣었는데 시즌 투는 시즌 투 하면은 돈 아까울 것 같아. 이것도 어떻게 보면 재밌게 만들 수 있었던 이야기들을 결과에 가려고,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 큰 결과에 가려고 중간에 있는 세세한 내용들을 엄청 많이 생략하고 진행시킨, 그리고 그런 것들 많이 만들었으면 더 재밌었을 것 같은, 약간 킬러들의 쇼핑몰처럼 조금 더 그런 것들을 더 했었으면 어땠을까라는 느낌이 있어요. 혹시 얘네도 이렇게 단순한 내용으로 간 게 단순한 걸 좋아하는 요즘 트렌드를 따라가려고 그런 건가? 아무튼 이거 제 연출 뭐 이런 거 다 보지도 않았거든요. 누구 누가 누구 뭐 이런 건지. 저는 이거를 점수를 오 점 만점에 일 점 오? 일 점 오. 굳이 볼 필요 없다입니다. 이걸 볼 거면 차라리 막장 드라마 그 뭐야 내, 내 남편과 결혼해줘인가? 그걸 보세요. 그게 차라리 나을 것 같아. 어차피 일 점 오 점짜리 볼 거면 <laughs> 같은 일 점 오 점짜리여도 조금 더 낫다고 봅니다. 이거는 일 점 오 점 하겠습니다. 보지 마세요. 그럼 안녕.